자, 타투핫개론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진짜 저희가 뭐든지 이렇게 꾸준히 하기가 힘들어요. 진짜 저희가 좀 많이 게을러진 것 같아요. 저희도.
저는 항상 준비가 돼 있습니다.
준비하고 돼 있었어요?
네. <laughs> 대표님이 게으르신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그래요? 저희가 사실은 이제 수강생분들한테 <laughs> 열심히 하라고 얘기는 하는데 저희도 참 이게 뭔가 이 유튜브 찍는 거 영상 하나도 정말 이렇게 꾸준히 찍는 게 생각보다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주변의 지인들이 타투핫개론 나름 재밌다고, 그래서 제가 <laughs> 도대체 뭐가 재밌냐고 그랬더니 한참 생각하더니 강의 영상이 제일 재밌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
음,
이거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?
그쵸.
호계씨, 지금 뭐 먹고 싶어요?
네? 치킨.
<laughs> 자,
치킨 안 먹은 지 좀 됐다면서요.
아, 맞다. 운동한다 그랬었잖아.
네.
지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저랑 500만 원 빵 하기로 했습니다.
형이 그럼 공약 걸어야지.
그래서 지금
그거는 뭐야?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가서 만약에 어떤 거?
아니요. 3개월 동안에 20kg 빼면은 500만 원 주겠대요. 근데 이제 하기가 싫더라고요.
근데,
500만 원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무리 내가 내기를 하자 해도 안 할 것 같더라고. 안 줄 것 같아가지고 지금 한 달 안 됐는데 10kg 좀 뺐어요.
우와, 근데 생각보다 지금 작아
무슨 소리?
네, 지금 옷이 조금
보여.
진짜 배,
널널해졌어.
우와, 진짜로.
우와.
우와.
갑자기 배에 힘준 거 아니지?
아니, 제가 옷이 널널해졌어.
<laughs> 근데 진짜로 맞아.
이거 원래 이거 좀
많이 뺐다.
그러네.
타이트했는데 옷이 널널해졌어.
그러니까.
그래서 요새 아침마다 러닝하고 저녁에 막 헬스하고 그래요.
진짜 좀 빠졌네.
조금 이따 영상 끝날 때쯤 되면 계속 늘어나 있는 거 아니야?
오늘 답변 길게 못 하겠네요. 힘주고 있어서. 자, 타투핫개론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게요. 오늘 이제 첫 번째 질문은 과연 타투이스트가 한 장르만 파는 게 맞을까?
아, 한 장르요?
해줬어.
근데 사실 제가 시작했을 때는 그 장르를 딱 정해서 시작할 때도 아니었던 것 같고, 물론 제 주변 상황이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장르라는 거는 진짜 타투의 하나의 전문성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전문성이 되게 여러 갈래로 있는데, 그만큼 타투 장르가 많기도 하고, 그런데 딱 한 가지만 선택은 해야 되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.
보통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타투가 너무 좋아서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은 욕심이 또 조금씩은 있으시고, 여러 장르를 하면서 그 경험을 가지고 또 시간이 지나면 자기가 원하는 장르로 빠져나가는 분도 계시고, 또 그 반대로 하나가 좋아서 들어왔는데 하다 보니까 의외로 요즘 나 요즘에는 칼라 쓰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 하면서 또 다른 길로 빠지기도 하고. 그래서 꼭 상담할 때 느끼는 게 물어봐요. 혹시 장르를 꼭 정해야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 저 혹시 이거 타투 시작하면 장르 하나 정해야 돼요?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 근데 만약에 호계씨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얘기를 해주는 게 좋겠어요?
처음에는 조금 다양하게 좀 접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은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뭔가 전문성은 갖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.
음,
왜냐면 요새는 잘하는 작업자들도 많고 이제 많은 타투이스트들 사이에서 자기가 이제 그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잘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파고 들어갈 때 뭔가의 아이템이나 뭔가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면 또 안 되니까 필요하다고는 생각은 해요.
음, 음, 음. 무기가 있어야 되니까. 음, 음, 음.
근데 그게 좀 쉽게 말하면 근데 질문의 요지랑 좀 다른 거라고 볼 수 있는 건데, 어떻게 보면 한 장르를 꼭 선택해야만 되나요?
네.
라는 그 질문에서 전문성이라는 게 나왔잖아요.
그쵸.
사실 전문가라고 하면은 뭔가의 한 일을 굉장히 오랫동안 종사한 사람들을 전문적으로 이제 돼가는 과정에서 성장해 나가서 전문가가 되는 건데, 타투를 처음 시작할 때 꼭 한 장르를 선택해야 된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렇잖아요.
그쵸.
사람도 어떤 일정 그 노력이라는 걸 밟아가서 전문가가 돼야 되는 건데, 처음부터 시작해서 전문적인 목적을 띠면서 이거를 활동한다라는 건 사실은 굉장히 그 전문적인 결과가 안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접하면서 천천히 서서히 기술적 또는 디자인적 전문가가 돼가면서 그때 선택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거죠.
음. 뭐 예전에는 옛날 아티스트들은 자기가 장르를 고집하는 부분이 있었어요. 그 경계를. 나는 올드 스쿨 하는 사람이야. 올드 스쿨 하는데 너 왜 이렇게 했어? 이렇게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많은 장르도 크로스오버 되고, 그래서 지금은 사실 처음에 이제 상담 오시면 어떤 장르 마음에 드세요? 그러면 아, 제가 사실 장르를 잘 몰라서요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장르 몰라도 상관없어요. 왜냐면 배워 나가면 되는 거고, 요새는 경계가 불분명하고 실제로
맞아요.
그거는 진짜 맞는 것
아티스트들이 지금 그 경계를 다 허물고 있거든요.
같아요.
그래서 black and gray인데 black work 느낌을 넣을 수도 있는 거고, 막 여러 가지 있어. 이게 딱 구분하기, 컨벤션장 가도 이게 어떤 장르에 넣어야 될지 애매한 것들이 많잖아요.
어, 그쵸.
예.
요새는 개성을 많이 넣고,
여러 가지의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,
그래서 옛날처럼 딱 old school, new school 뭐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지금은 뭐 big size, small 이런 식으로 또 나눠서 시상하고 하잖아요.
아, 맞아요.
뭐 칼라 작업 뭐 이렇게 백 피스 이렇게.
그 진짜 아티스트가 그 경계의 허물을 많이 이렇게 벗겨낸 것 같긴 해요.
근데 진짜
네.
기존, 그러니까 과거 시대의 사람들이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갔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죠, 사실.
말씀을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. 결론을 지어주시죠.
자, 그러면은 과연 타투이스트가 한 장르만 고집해도 되는가, 결과적으로.
하나의, 네.
상관은 없는데 이제 그만큼 그 장르에 있어서 전문성을 갖고 싶으면은 더 열심히 해라 라고.
알겠습니다. 그럼 텐주 씨는?
상관없다기보다 솔직히 옛날에는 진짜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예전에는 나는 아티스트다, 나는 뭔가 난 진짜 뭐 올드 스쿨, 뭐 나는 진짜 이 장르의 개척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게
음, 음, 음,
아, 아까
멋있고 나도 따라가고 싶고 진짜 한 장르만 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퇴색이 된 것 같고 또 기본적인 소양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하나의 장르만 판다기보다는 여러 장르를 도전하면서 또는 자기의 성향에 맞는 걸 찾는 게 낫지 않을까.
어, 음, 음, 음.
굳이 딱 하나가 아니라
맞습니다. 맞아요. 뭐 사실 근데 옛날 사람들은 또 그런 가오로 또 버틴 것도 있어. 사실은 나는 이거 배고파도 난 이거 파는 사람이고, 이제 타투가 원체 불모지였기 때문에 뭔가 하나하나 알아가고 이걸 주변에 알려주고 하면서 뭐 그런 것도 얻는 부분들도 있었고, 근데 반대로 따지면은 사실은 내 스타일에서 다양한 장르를 반대로 장르를 갖고 와서 접목시켜도 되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제가 이 장르로 이 장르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들면 내 거에 접목시킬 수도 있는 그런 시대가 됐다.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.
열 단어로 끝내.
JRC.
뭐 꼭 한 장르를 지향할 필요는 없다. 어, 없다.
해도 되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다.
네. 그냥 기본에 충실해서 기본적인 걸 충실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발전시킬 필요는 있다.
다양하게 하는 게 좋다고 해서 사실 하기 싫은 장르까지 이거 해야지 나한테 더 좋은 건가 그러고 억지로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. 그렇지만 기회가 되고 본인이 하고 싶다면 충분히 이제 시도해봐도 되고, 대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주의사항을 드리자면, 내가 할 수 있는 거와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는 좀 다르다는 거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작은 타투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형님 지금 등한판이 들어왔는데 한번 어떻게 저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뭐 사실 망칠 확률이 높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피해 주시고, 자꾸 내가 할 수 있고 충분히, 그리고 작업하기 전에 그 장르 작업자랑 충분히 상의가 돼야 돼요. 조언을 얻어서. 그래서 자기 혼자의 상상만 가지고는 안 돼요. 조언을 충분히 얻어서 그걸 토대로 검수도 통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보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까요?
더 뭐 안 해도 돼요?
하고 싶어요.
<laughs> 왠지 불안한데?
자, 대한민국이 자유롭게 타투하는 그날까지 저희 타투핫개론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다음 편에 뵐게요.
감사합니다.
안녕.